태호 공전. 네. 박근혜 대통령 때 잠시 쓰러졌다가 다시 나왔습니다. 네, 힘내시고 이번에는 그냥 자기가 살아있다 이런 차원에서 나온 걸로 보입니다. 네, 힘내시고. 그다음에 왜 장기표인가? 네, 뭐 대통령 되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. 네, 살아있다. 태경이 법무부 없애자! 아, 이것도 하태경이가 인들한 별로 인정하지 않는데, 예, 하태경이가 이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자주 나와요. 송영길처럼. 과거에 예전에 트럼프 시대 때는 송영길이 월스트리트저널이나 이런 데 나왔거든요. 송영길이 지금 당대표. 지금은 미국의 소리 방송에 정치인으로서 가끔 가다가 하태경이 나옵니다. 예. 그래서 법무부 없애자 이런 아이디어. 청해부대 사건도, 예, 하필이면 왜 태경이한테 갖다 줬겠어요. 그런 청해부대 사건. 예. 옛날에 강조했죠. 국기원의 어느 날 보따리에 딱, 아침에 의원 사무실에 딱 출근하니까 왜 보따리가 있네? <laughs> 예, 그런 것처럼 태경이 좀 키워주는 게 있네요. 예, 법무부 없애자. 그 태경이 아이디어로 보지 마시고, 예, 국기원의 정책 속에 있지 않나. 법무부가 사라지고 그 다음에 검찰총장을 직선제로 한다. 이런 아이디어는 태경이 머리에서 나오는 아이디어가 아니에요. 제가 볼 때. 예, 검찰총장 직선제, 그 다음에 법무부 폐지, 이런 안들은 태경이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. 태경이 무시하는 게 아니라 태경이 머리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이게 좀 봐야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. 그 다음에 승민이. 승민이야. 네. 저 분명히 얘기하지만 기본소득제에 대해서 이렇게 입장을 분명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재명이의 기본소득제하고 인드라의 기본소득제 방향은 달라요. 예, 지금식으로 하는 재명이식 기본소득제는 반대하지만, 예, 국기원이 실험한다고 그랬죠. 기본소득제. 미국에서 실험했습니다. 예. 호스님이 얘기했잖아. 성공결 안 돼. 호스님께서는 <laughs> 약간 꼬아가지고 서가지고 내가 인용을 못했고, 예. 구본론 관점에서 기본소득제는 필연이에요. 4차 산업혁명 가속화되고 양자산업되면 다 노숙자 되는데 할 일 없는데 로봇이 다 하는데 기본소득제 없이 어떻게 움직여. 예. 이런 식으로 지금 국힘당에서 기본소득제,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 쳐주는 게 지금 대선에선 국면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네? 국힘당에서, 예? 78대 22로 지금 뭐 국면이니까 이재명이 반대해야 되니까 이재명식 기본소득제는 반대한다. 이걸 당론으로 정하는 건 좋아. 78%만 그렇고 일부는, 예, 22%는 인드라처럼 이게 기본소득제는 본질이 우파 사상이다. 우파 경제 사상이다. 밀턴 프리드만 신자유주의에서 나온 게 이 기본소득제 개념이고 양자산업 시대, 4차 산업 시대를 대비한 것이다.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우파 유튜버들 일부는 이게 머리에 든 게 없잖아. 무식하잖아요. 그저 재명이가 기본소득제 떠들었다고 그거 그냥 반대하는 게 그냥 지가 애국보수 뭐 그냥 애국파리, 보수파리 하고 있다 이거죠. 안보파리 뭐 이런 것처럼. 예. 암울하다. 그런 거 보면 짜증나고. 원희룡이 감히 도전합니다. 뭐 우리 제주도 후보, 예? 제주도가 낳은 인물, 큰 인물. 강원도에도 나와야 되는데 진태형 뭐하고 있는지 김진태. 예. 조용하고 있다, 조용히 있다가, 이따 예, 하여튼 열심히 하고, 원희룡도 열심히 뭐, 응? 임대차 3법 폐지. 아, 뭐 좋죠. 예. 딱 그게 들어오네요. 예. 그 다음에 박진. 예, 그냥 외무부 장관, 예, 국정원장. 그래서 무난하게 만든 것 같고, 윤희숙.